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박준석입니다. 어, 제가 바로 전 그런 동영상에서 그 우리 기술 전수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요. 그 현재 우리 착한 코다리는 전국에 백사십 명의 사장, 사장님들께 우리 착한 코다리의 기술을 전수해서 우리 착한 코다리라는 이름으로 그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 한 육십 분 계시고요. 또 팔십 분은 각자의 상호를 가지고서 또 자기 메뉴에 추가를 하셨거나 아니면 전혀 다른 그런 브랜드를 가지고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어, 물론 그 중에는 저보다도 더 뭐 하루 매출이 뭐 삼백, 사백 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그 안타깝게도 제가 이 한지가 기술 전수 한지가 한 삼 년 넘다 보니까 그 접으신 분도 계십니다. 어, 그래서 전부 다 다 잘 된다는 말은 거짓말일 것이고, 그 중에는 정말로 안 된 분도 계십니다. 아무리 맛있어도 장사가 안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상권이 좋지 않다거나 또는 뭔가 본인의 어떤 적성과 이것이 맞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대체로는 저희 기술을 받으신 분들이 어, 이 맛에 있어서는 음식 장사 첫 번째가 맛인데, 그 맛에 있어서는 잘 정리를 하셔서 어, 잘 하고 계시고, 또 개중에는 또 저보다 훨씬 좋게, 어, 맛을 또 개발하셔서 더 좋은 맛을 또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또 개중에는 또 한 세 분 정도는 자신만의 그 어떤 프랜차이즈를 만들어서 제가 전해드린 맛에 좀 더 좋은 맛과 재료들을 가미해서, 어, 브랜드를 만들어서, 어, 기술 전수 또는 그 이런 프랜차이즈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계신 분이 또 세 분 계십니다. 전 그분들 대단하신 분이라 생각하고, 요즘 장사 하루 하나 제대로 하기도 힘든데 그렇게 매장을, 자신의 매장을 한 개, 두 개, 세 개 늘리시더니 또 프랜차이즈 사업까지 뛰어드시는 걸 보고, 보고서 아우, 제가 배울 사람들이 참 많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쨌든 그 저를 통해서 이 코다리란 사업에 뛰어드셔서 뭐 성공하시고, 그 저희가 알려드린 매장 중에 충주의 연수동에 매장이 있는데, 거긴 제가 오픈해 준 지가 이제 거의 한 이 년 되어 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곳 같은 경우에는 코다리 집이었는데 그 저희, 저한테 코다리 기술을 또 배우고 하신 분인데, 그분이 음식 전문가시거든요. 일식 전문가이신데 주방에서만 그 제대로 배우시고 한 이십 년 가까이 일하신 분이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코다리집을 오픈했는데 장사가 안 됐던 거죠. 하루에 삼십만 원씩 팔고 그러던 곳이 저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장사가 안 되시다가 저를 만나서 코다리 조리 기술을 배우고, 그리고, 어, 물품 구입처도 다 배우시고 하셔서 지금은, 지금은 그 하루에 보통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팔 원 정도로 자-, 사업이 잘 되고 계십니다. 그렇게 월세가 아주 비싼 곳도 아닌데도 충주에 아주 번화한 곳이 아닌데도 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매장 상담하시는 분들하고 말씀 나눌 때 그분 말씀 많이 나누거든요. 그분이 음식 전문가였지만 코다리만큼은 나에게 배워서 거기에다가 자신만의 또 생선, 뭐 바다 고기죠. <laughs> 어, 이런 그 문어라든가, 어, 또 전복이라든가 이런 또 여러 가지 뭐 백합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개들도 이렇게 많이 잘 아시기 때문에 그거를 코다리에 가미해서 좀 더 부가가치를 올리는 메뉴를 만들어서 굉장히 잘하고 계신다. 뭐 이런 말씀을 그 우리 알아보러 오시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또 그분 때문에 그, 그 주위에서, 주위 도시들에서 제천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어, 저 원주라든가 이런 곳에서 오히려 그분 매장을 갔다가 보고 저한테 상담을 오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어쨌든 많은 경험 속에서 저희 매장 같이 하시는 분들과 여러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그분들의 아이디어가 또 저한테 오고, 제가 다시 다른 우리 백사십 개 매장에 또 이 아이디어를 뿌려드리고, 어, 맛이라든가 조리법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면서 이 착한 코다리가 정말 착한 사람들의 그런 모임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 이 코다리 사업에 관심 있는 분이 있다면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착한 가격에 기술을 전수해 드릴 것이고, 어, 코다리 사업을 하시는 내내 저하고 이제 부엌을 서로 오픈한 겁니다. 저하고 계약을 하는 순간. 그래서 언제든지 오셔서 또 배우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메뉴가 나오면 뭐 이렇게 문자나 동영상으로 다 전달해 드리겠지만, 그래도 좀 잘 모르겠을 때는 오시면 제가 또 다시 한번 새로 개발된 것이라든가 뭐 시래기 코다리라든가 시래기를 조리는 기술이든가 이런 것들을 다 속이지 않고 숨기지 않고 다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사업이 잘 안 되시고 계십니까? 그러시다면 코다리 한번 메뉴에, 여러분 메뉴에 접목해 보십시오. 어, 조리도 쉽고요. 어, 냉동으로 코다리가 오기 때문에 그 물론 말리고 얼리고 말리고 한 것을 최종적으로 냉동으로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 관리도 편하고, 어, 그리고 또 그 당기는 맛, 중독성도 있고 또 편리성도 있고 조리에 마진율도 괜찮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사업을 함에 있어서 좋은 이렇게 메뉴 첨가에 좋은 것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하여튼 관심 있는 분들은 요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언제든지 성실하게 착실하게 상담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